마스카라들이 총 출동했습니다.
아니 근데 재밌는 게 우리 곰손 교수님이랑 금손 상은쌤이 커뮤니티랑 같은 제품을 추천을 해주셨어요.
그러면 이제 거의 확실한 거죠. 곰손도 섭렵을 하고 금손도 섭렵을 하고 거기다가 피까지.
그러니까 더 안 되지.
됐으니까. 네. <laughs> 아니 근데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한테 안 번지는 건 뭐예요? 라고 하면 이 브랜드 아니면 M 브랜드는 꼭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제품을 선택을 했어요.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뭐 눈물, 땀, 유분, 이 세 가지 멀티 프루프 기능을 하는 마스카라고, 그리고 제가 또 보여드리면 좀 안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금손께 넘기겠습니다.
제가 해볼까요? 이 제품은 말을 하자면 제가 지난 10여 년간
갑자기 불안한데.
<laughs> 갑자기 불안해졌어.
10여 년.
바다, 클럽, 뭐 대성통곡 하잖아요. 뭐 그럴 때마다 한 번도 진짜 번진 적이 없는 제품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계속 쓰는 이유가 섬유질이 무려 5mm짜리가 들어있어서 저는 얘를 쓸 때 바르고 말려요. 말리고 또 딴 데 했다가 한 번 더 바르고. 정말 손 여기까지 바르는 거 아니야? <laughs> 지금 계속 길어지고 있어요.
아니 진짜 엄청 길어졌어 지금.
그리고 진짜 되게 굵어졌다, 뭐가.
네.
이거 바르고 워너원 콘서트 가서 대성통곡하고 왔는데 <laughs> 아이고야, 전혀 번지지도 지워지지도 않음. 안 지우고 놔두면 사흘은 갈 듯. 지속력, 컬링력, 용량 뭐 짱짱이라면서 강력 추천해주셨습니다.
아, 왜 이렇게 와닿지?
아니 근데 오늘 그 우리 조이도 커뮤니티랑 좀 통했어요.
네, 저는 뉴 커뮤니티랑 제가 같이 추천한 제품인데요. 코덕들 사이에서는 일명 빨간 뚜껑 마스카라로 통하는데 주변에서 좋다는 얘기가 너무 많이 들려서 제가 한번 추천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툭하면 품절이 돼서 쉽게 구할 수 없는 제품 중 하나라고 해요. 물, 땀, 유분에 강한 슈퍼 프루프 제품으로 어플리케이터가 크지 않아서 언더용으로 쓰기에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.
저도 파우치에 있거든요. 그래서 엄청 고민했는데 또 고민했어.
또 고민했어. 이거
되는 거 아니에요? 나 예감이 좋은데?
예감이 좋은데?
저도 불안하네요. <laughs> 저거는
굉장히
진짜 얇다.
얇아서 뭔가 저의 그 짧고 얇은 애들까지 다 잡아내더라고요. 좀 안 뭉치는 편이에요. 그렇게 잘 잡아주는 애들이.
이렇게 얇은 애들이 거의 다 안 뭉치는 역할을.
이런 게 좀 뭉치는 거 싫어하는 사람들은 이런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제가 추천해온 제품은 이 그 두 가지를 다 충족시킬 수 있어서요.
와우.
아, 그리고 이 제품은 뉴 커뮤니티에서도 4.67의 높은 평점을 기록했는데요.
근데 되게 up된다.
아, 언니 잘 바른다.
고정.
진짜 깔끔하게 발린다.
예감 좋은데요?
어머.